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에스프레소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한 권의 책, 그리고 한 잔의 커피. 너무나 잘 어울리는 이 둘과 같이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구절을 소개하고 생각해보는 시간, 함께 떠나볼까요? 이제 시작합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을 보내며 함께 나눌 책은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산상수훈입니다. 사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미라클 모닝, 즉 기적의 아침을 우리는 매일 맞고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책에 나온 구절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순종의 삶. 산상수훈의 지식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만이 얻을 수 있다. 성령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상세히 설명하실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주님의 말씀을 당신에게 기억나게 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다. 산상수훈의 말씀은 우리 인간의 복과 정반대이다. 아주 쉽고 부드럽게 말씀하시지만 그것은 영적 폭탄과 같다. 우리의 모든 것을 터뜨리고 전 영역에 변화를 일으키는 폭약 말이다. 그러기에 산상수훈은 절대로 실천할 수 없다. 오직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다. 우리의 모든 인격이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께 헌신되도록 하시기 때문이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에 대해 언제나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것들을 사용하신다. 눈에 잘 띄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님의 진리를 당당하게 가정과 이웃과 직장과 삶에서 선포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신다. 소금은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며 부패를 막는다. 빛은 더럽혀질 수 없다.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 우리의 신을 벗고 상식까지 다 내려놓아야 한다. 자신의 확신이나 이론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걸을 때라야 영적 깨달음을 얻게 된다. 우리의 근본과 무의식적인 동기까지 의로워야 한다고 예수님은 가르치신다. 마음과 행위의 온전함만이 바리새인의 겉으로 드러나는 의를 넘어 참된 의에 이르게 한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 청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게로 오라. 당신은 주님의 가르침 앞에 철저하고 온전히 자신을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있나요? 이 질문으로 오늘의 북 에스프레소를 마칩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